안녕하세요. 엄마의가드닝 한 주간의 구근 소식을 알려드리는 구근뉴스 시간입니다. 우선 첫 번째는 구근 판매 소식입니다. 최근에 개당 오백 원에 판매를 하는 스토어가 생겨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꽃다비팜이라고 해서 전북 익산에 있는 절화 농장이자 구근을 판매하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최근에 튤립 구근 판매를 시작을 했어요. 해마다 구근 판매를 하는데 올해는 십일월 달 중순부터 구근 판매를 시작하셨어요. 어, 개당 가격이 오백 원인데 오백오십 원인 것도 있고 육백 원인 것도 있어서 구경 삼아 가보면 좋을 것 같고, 블로그에서 구근을 판매하는 판매업자분들이 아직 구근 판매 소식을 안 알려줬잖아요. 어, 그 중에서 생생우동님이 조만간 튤립과 수선화 등의 구근 판매를 하겠다 라고 공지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조만간 구근 판매가 시작될 것 같고, 생생우동님도 좋은 구근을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대량으로 구근을 구입을 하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조금 기다렸다가 생생우동님한테 구근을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구근 판매 소식, 음, 이거는 판매된 건 아니고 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궁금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공지사항에도 올렸지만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육성으로 전달해 드리자면, 여러분들 이번 주 주중에 제가 샤베트 튤립 이라고 알려져 있는 티스부츠 구근 판매 소식을 알려드렸죠. 어, 구근 소식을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돼서 품절이 되어버려서 늦게 왔다가 구근을 구입하지 못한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화림플라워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이제 화림플라워 같은 경우에는 구근을 주로 판매하는 곳이 아니고 절화 생산이 중심인 그런 농원이기 때문에 절화 생산용으로 항상 티스부츠 구근을 가져오시거든요. 그래서 그 절화용으로 가져오는 구근 중에서 혹시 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구근으로 판매를 해주실 수 있느냐라고 예전에도 여쭤봤고 또 그랬는데, 어, 아직은 배송 중에 있었고 또 이게 통관될지 여부가 확실하진 않아서 그 확답을 못하고 있으셨어요. 그러다가 어제 연락을 드렸더니 지금 검역이 늦어지고 있어서 그런데 검역이 통과만 된다 하면 구근도 판매를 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확실히 해주셨어요. 그래서 통관이 지금 확실하게 된 건 아니고 사실 통관이 제일 리스크가 크죠. 거기서 만약에 뭐 바이러스라던가 병충해가 걸리면 전량 폐기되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라도 혹시 통관이 되면 여러분들 티스부츠 구근을 원하시는 만큼 구입이 가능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구근 소식입니다. 음, 제가 이번 주 안에 좀 여러 여러 일이 있었는데 그 여러 여러 일을 통해서 어쩌다가 이제 어떤 종묘사 사장님이랑 길게 통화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알게 된 내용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올해 유독 구근이 작다라고 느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구근을 참 여러 군데서 사봤지만 여러 군데에서 산 구근들이 모두 제가 이전에 키웠을 때보다는 작은 경우가 많아서 의아했어요. 어, 제가 매년 새로운 품종만 사는 게 아니고 사실은 키워봤다가 마음에 들었던 구근을 또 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구근 사이즈가 비교가 되는데 올해 유독 구근이 너무너무너무 작아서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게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작은 사이즈를 들여왔나, 막 이렇게 별의별 추측을 다 하고 있었는데 어, 사장님이 알려주신 정보에 의하면 올해 전 세계를 강타한 기상 이후에 네덜란드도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올해 북유럽이 이례적인 홍수 피해를 입었었잖아요. 그래서 네덜란드에도 홍수가 있었는데요. 여름쯤에 내린 그 홍수가 문제였던 건 아니고 봄철에 유난히 비가 자주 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 비가 문제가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티엠아이로 네덜란드 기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연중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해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비가 하계, 여름에 집중되어서 내리는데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고 이렇게 고르게 비가 자주자주 내리는 날씨라고 해요. 음, 해양성 기후라서 그러는데 가까이에 있는 영국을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딱 네덜란드에 비가 안 오고 오히려 심지어 가물기까지 한 계절이 있는데 그게 바로 늦봄입니다. 네덜란드는 여름에도 비가 내리고 가을에도 비가 내리고 겨울에도 비가 축축축축 내리는데 딱 꽃이 피고 질 때까지 요 계절에는 비가 지독히도 안 내린다고 해요. 그래서 비가 안 내린다는 뜻은 하늘에 구름이 없고 하늘이 맑게 개어서 태양이 엄청나게 땅에 쏟아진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튤립은 그 구근 비대를 위한 영양생장이라고 하는 것을 꽃이 진 후에서 휴면기에 들어가기 직전 요 기간에 하기 때문에 요 기간에 햇빛을 잘 쬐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 딱 그 기간에 네덜란드에 비가 안 내리고 맨날 맨날 해가 떠 있어서 짧은 기간에 폭발적으로 광합성을 해서 폭발적으로 구근 비대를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올해는 그 계절에 비가 막 내려가지고 연일 날이 흐리고 해가 안 뜨고 이러다 보니까 광합성을 충분히 못해서 구근 자체가 굉장히 작게 비대가 된 데다가 이렇게 비가 계속 많이 내린 상태에서 구근을 수확을 하고 나면 이 구근 컨디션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유난히 상한 구근이 많다고 해요. 음, 그쪽에서는 검역도 하고 또 구근 상태도 검수해서 보냈지만 한 달 동안 배를 타고 한국에 도착했더니 그 사이에 또 구근이 상해버려서 폐기되는 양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코스트코 구근을 언박싱을 해봤지만 그 검수를 미국에서 했는지 아니면 한국에 와서 했는지 몰라도 그 검수하고 우리에게 도착하는 그 기간 동안 또 구근이 상해서 또 상한 구근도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이렇듯 올해는 네덜란드 봄에 날씨가 좋지 않아서 그로 인해 구근 상태가 안 좋다, 구근 크기도 작고 또 상하는 구근이 많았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보기에 문제가 있어 보이는 너무 부족한 이런 구근들이 수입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가 절감 때문에 작은 사이즈를 가져온 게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잘못 알고 있었던 사실에 대해서도 정정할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그동안 그 튤립 구근은 현지 검역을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검역을 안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네덜란드에서도 검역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검역을 한대요. 그러니까 이 구근들이 검역을 두 번 하는 거예요. 구근 검역이 네덜란드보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굉장히 꼼꼼하고 빡세다고 해요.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검역을 통과해서 우리나라에 오더라도 우리나라 검역을 통해서 또 무언가가 발견되거나 문제가 생겨가지고 폐기되는 양이 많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구근 판매 소식, 그리고 티스부츠 구근 소식, 그리고 구근이 왜 작아졌나 이 내용을 전달을 해드렸고요. 이제는 마지막으로 우리 집 실내 베란다 에버랜드 만들기 추식구근 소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그리고 다양한 추식구근들을 왕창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추식구근에 입문하신 분들은 어, 이렇게 생긴 구근도 있어? 싶을 구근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지만 그래도 특성 같은 게 다르기 때문에 꼼꼼히 기억을 해두셨다가 어, 여러분들의 가정 에서 어떤 걸 키우면 좋을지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구근 판매처 소식 있으면 또 잽싸게 물어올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구근 뉴스 간단하게 정리해서 팩트체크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카마시아 같은 경우는 추식구근이기는 한데 튤립이나 수선화 같은 추식구근이 꽃이 시들 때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꽃을 피우는 추식구근이에요. 그래서 다른 추식구근과 어울리는 모습을 기대하고 심으시면 안 되고 단독으로 이 녀석만 존재했을 때도 공간이 어울리도록 여러분들이 섬세하게 구상을 해야 되는 추식구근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판매하는 곳도 많지 않았고 가격도 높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취급하는 곳도 많고 가격도 개당 삼천 원이나 이천 원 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도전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카마시아 같은 경우는 색깔이 크게는 보라색과 하얀색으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마시아 같은 경우도 번식률이 나쁘지 않고 특히나 씨앗이 굉장히 잘 맺히기 때문에 정원을 가진 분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키우면 좋을 식물인데요. 실내에서 키울 때에는 이 카마시아 품종 중에서 알바라고 하는 하얀색 품종을 제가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어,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색의 이미지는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희 집에서 키워봤을 때 카마시아 알바 같은 경우는 하얗다 보니 존재감이 없어서 꽃이 눈에 잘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잘 들어왔던 다른 품종을 추천을 드리고요. 카마시아 같은 경우는 대형 사이즈가 있고 소형 사이즈가 있어요. 꽃의 신장이 달라지는 건데요. 개인적으로는 작은 사이즈도 예뻤지만 대형 사이즈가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 따님도 카마시아를 굉장히 예뻐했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실내 가드닝에서 카마시아도 추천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크로커스라고 하는 추식구근입니다. 이 크로커스 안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샤프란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크로커스 중에서는 가을에 심어서 십일월 달에 꽃이 피는 품종이 있고, 그리고 가을에 심어서 이듬해 봄에 피는 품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근을 구입을 할 때 이게 꽃이 언제 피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시월 말이기 때문에 지금 십일월에 피는 품종을 구입하시게 되면 자칫 꽃을 못 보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크로커스 같은 경우는 햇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꽃을 피우기는 하지만 햇빛을 잘 보면 잘 볼수록 같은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더 많은 꽃을 피우기 때문에 기왕이면 빛이 잘 들어오는 환경을 가진 남향 베란다 가드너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크로커스 안에서 십일월에 꽃을 피우는 품종 중에 크로커스 사티버스라고 해서 우리에게는 흔히 샤프란이라고 알려진 품종이 있는데요. 이 샤프란 같은 경우는 꽃의 암수를 향신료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샤프란을 차나 요리에 사용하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한번 직접 키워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다음은 수선화의 사촌격인 식물군인데요. 수선화랑 비슷한 성격을 가졌지만 수선화는 아닌 식물군으로 여기에는 스노우플레이크라고 하는 식물과 스노우드롭이라고 하는 식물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노우플레이크와 스노우드롭은 사진으로 보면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굉장히 큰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스노우드롭은 실내에서 키웠을 때 키가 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매우 크기가 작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었을 때 그 꽃을 제대로 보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면에 스노우플레이크라고 하는 식물은 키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웬만한 수선화보다는 조금 키가 큰 편이기 때문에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스노우드롭과 다르게 공간을 풍성하게 채우기에 좋은 식물인데요. 어쨌든 정원 가드너든 실내 가드너든 스노우플레이크와 스노우드롭 중에서는 저는 스노우플레이크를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알리움인데요. 이 알리움 같은 경우는 추식구근 중에서는 키우기 굉장히 까다로운 식물에 속하고 있습니다. 이 알리움 같은 경우는 심자마자 싹이 나는데요. 이렇게 심자마자 싹이 나는 추식구근은 햇빛을 그만큼 많이 필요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햇빛이 부족한 환경이라면 여러분들이 알리움을 키웠을 때 꽃을 못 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알리움 같은 경우는 햇빛이 충분한 남향 베란다를 가지신 분들이 키우시는 게 좋고, 만약에 빛이 부족한 환경이지만 알리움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식물등 같은 걸 구비해서 부족한 광원을 보충하는 식으로 키우셔야 봄에 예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리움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가격이 개당 만 원 선으로 굉장히 비싼 축에 속했는데 요즘은 많은 판매처에서 수입을 하면서 가격이 개당 사천 원까지도 떨어졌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접근하기가 좋아졌어요. 이 알리움 같은 경우도 소형종이 있고 대형종이 있는데요. 대형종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환경 적응성이 낮고 그래서 구근 유지나 구근 비대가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요. 소형종 같은 경우는 같은 알리움으로 분류되고 있기는 하지만 마늘에 가까운 대형종 알리움과 다르게 소형종 알리움은 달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소형종 알리움은 국내 적응성도 좋고 또 번식률도 좋기 때문에 정원 가드너 중에서 이 소형 알리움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적극적으로 시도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라넌큘러스인데요. 이 라넌큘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설명드린 추식구근과는 상당히 궤를 달리하는 식물입니다. 왜냐하면 추식구근 같은 경우는 가을에 심어서 봄에 꽃을 피우기 때문에 이 바깥 환경에서 겨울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야 해요. 그래서 잎이 나던 안 나던 상관없이 추위를 견디는 내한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런데 이 라넌큘러스 같은 경우는 내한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영상 오 도 이하로만 내려가도 냉해로 얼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식구근을 다양하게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 튤립이나 수선화 같은 추식구근과 이 라넌큘러스를 키우는 온도대가 다르기 때문에 한 공간에서 이 녀석들을 키우려고 하다 보면 튤립과 수선화가 높은 온도에 노출되어서 잘 못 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튤립과 수선화 같은 추식구근을 키우면서 라넌큘러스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라넌큘러스를 위해서 별도의 공간을 제공할 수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라넌큘러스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꽃잎이 굉장히 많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덧잎 라넌큘러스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꽃술이 보이는 꽃잎이 몇 개 없는 버터플라이라고 하는 품종이 있습니다. 가격은 이 버터플라이 품종이 훨씬 더 비싼데요. 대신에 이 버터플라이 품종은 꽃이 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절화로 사용을 했을 때 버터플라이 품종이 훨씬 더 실속이 있어요. 라넌큘러스 같은 경우는 햇빛을 많이 보면 볼수록 꽃대를 많이 피워 올립니다. 그래서 이 라넌큘러스 같은 경우는 빛이 부족한 동양 베란다에서 추천은 하지 않고요. 어, 저처럼 빛이 부족한 환경이지만 라넌큘러스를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식물 등을 이용을 해서 부족한 빛을 보충하면서 키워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네모네라고 하는 추식구근인데요. 이 아네모네도 라넌큘러스와 비슷한 그룹에 들어가는데요. 아네모네도 최저 생육 온도가 영상 오 도입니다. 그래서 다른 추식구근과는 다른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온도 관리를 해주면서 키우셔야 하고요. 이 아네모네 역시 햇빛을 많이 보면 볼수록 더 많은 꽃대를 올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네모네를 구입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이 아네모네 같은 경우는 절화용 품종이 있고 분화용 품종이 있어요. 절화용 품종은 꽃바구니나 아니면 꽃다발을 만드는 데 쓰는 절화용 꽃을 생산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꽃대가 매우 깁니다. 반면 분화용은 화분에 심어서 이 화분에 심겨진 모습으로 유통되는 품종이기 때문에 꽃대의 길이가 매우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화분에 심어서 즐길지 아니면 꽃을 피워서 이 꽃을 잘라서 화병에 꽂아서 즐길지에 따라서 품종을 고르는 게 달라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네모네는 절화용 품종을 키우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자세한 추천 이유는 그 오른쪽 상단에 있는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프리지아인데요. 이 프리지아도 아네모네와 라넌큘러스처럼 따뜻하게 키워야 하는 추식구근입니다. 이들 추식구근은 다른 추식구근보다 따뜻하게 키운다는 거지 영상 이십 도를 넘기는 정말 더운 환경에서 키워도 된다는 건 아니니 유념하셔야 되고요. 이 프리지아도 아네모네처럼 키가 큰 절화 품종과 키가 작은 분화 품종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프리지아를 주로 꽃다발 같은 걸로 접했기 때문에 절화용 품종은 어떤 모습일지 그려지지만 분화용 품종은 어떤 모습일지 잘 그려지지 않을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는 키가 커서 관리가 힘들더라도 프리지아는 절화용 구근을 사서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분화용이 아직은 감상용으로 그렇게 이쁘게 모양이 나오지 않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프리지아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굉장히 길쭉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지지대가 반드시 필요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지대 구입하는 것까지 감안하고 키우셔야 하고, 지지대를 사용을 하더라도 프리지아는 다른 추식구근과 다르게 이렇게 성장 과정이 그렇게 예쁘지만은 않습니다. 조금 추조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 키우는 과정에 조금 모양이 안 예쁜 점을 감안하고 이걸 감수할 수 있을 때 키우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 프리지아를 실내에서 키우는 것을 추천하는 이유는 실내 가드닝에서 추식구근을 키울 때 이 추식구근을 판매용처럼 사이즈를 크게 키우는 구근 비대, 그 다음에 구근이 여러 개의 자구로 나뉘어지는 구근 번식력, 이런 게 많이 떨어지는데 이 프리지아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 키워도 오히려 모구보다 더 크게 구근을 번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내 가드닝에서도 해마다 꽃을 보면서 오히려 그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 품종입니다. 굉장히 경제적인 품종이에요. 그래서 음, 나는 어, 올해만 꽃 보고 사그라지는 건 싫다, 매년 매년 불어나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프리지아에 집중해보는 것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추식구근들을 제가 쫙 정리를 해봤는데요. 올해 추식구근을 처음 키우는 분들에게 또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예산을 잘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예산 안에서 내가 무엇을 사서 키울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식구근들 중에서 가장 가격이 저렴한 건 튤립인데요. 이 튤립 같은 경우는 구근 가격이 개당 오백 원 선으로 구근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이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공간을 굉장히 쉽게 쉽게 채워져요. 그래서 제가 추식구근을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한 첫 해에는 제가 팔만 원을 들여서 추식구근을 구입을 했는데 이 베란다가 추식구근으로 아주 꽉 찼었어요. 근데 그 다음 해에는 제가 이십만 원을 들여서 추식구근을 구입을 했는데 당연히 비용이 두 배 이상 늘었기 때문에 베란다 공간이 부족하지 않았을까 싶지만 오히려 튤립이 아닌 좀 더 비싼 구근을 도전했기 때문에 공간이 그렇게까지 막 부족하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사십만 원어치 추식구근을 구입을 했는데 오히려 그 전해보다 베란다를 꽉 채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차이는 어디서 나왔냐면 제가 해가 가면 갈수록 처음에는 이제 튤립 위주로 키우다가 해가 가면 갈수록 다양한 추식구근들을 이렇게 도전하게 되면서 크기도 작아지고 비용도 올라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 비용은 늘었는데 늘어난 비용만큼 베란다를 꽃으로 가득 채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추식구근을 키운다면 저는 튤립을 추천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키우다가 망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렴한 거 키우다가 망하면 속이 좀 덜 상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투베이 옛날식 아파트다 보니까 베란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근데 이 넓은 공간을 팔만 원어치 튤립을 사면 충분히 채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올해 처음 추식구근을 키운다면 튤립 위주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봅니다. 조금 독특한 품종 같은 경우는 제가 열심히 얼리 어답터가 되어서 도전해보고 있으니 제가 키우는 걸 이렇게 지켜보면서 저의 시행착오를 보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선택해도 늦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추식구근 어떻게 심는지, 어떤 화분에 심어야 하는지, 어떤 흙을 사용해야 하는지 또 궁금하실 텐데요. 그건 이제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위에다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한번 그걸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가을 시작하자마자 매주 여러 종묘사들을 다 뒤져보면서 가장 저렴한 구근 판매처를 매주 매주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제 돈으로 직접 구근을 구입을 해가면서 여러 종묘사 사이트의 가격을 비교해보고 또 그, 그 종묘사들의 구근 상태를 점검해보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기왕이면 구근 살 돈을 최대한 아껴서 그 아낀 돈으로 더 많은 구근을 사서 키웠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알뜰살뜰하게 돈을 아껴서 최대한 많은 추식구근들을 키웠으면 하는 마음에 앞으로도 좋은 가격에 좋은 구근을 판매하고 있는 곳의 소식을 열심히 찾아서 올릴 예정이니 여러분들 매주 매주 올라오는 구근 뉴스를 확인을 해보시고 현명하고 알뜰한 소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